이 게임은 설치해두고 이상하리만큼 오래 방치해둔 게임입니다. 손이 안 갔다는 얘기죠. 새로운 게임에 대한 도전이 어려웠던 것도 아니고 턴제 알피지여서도 아니었고 긴 플레이 타임에 대한 부담감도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JRPG에 대한 저의 배타적인 성향 때문이었죠. 특유의 과장된 억양과 다소 유치하게 보일 수 있는 컨셉, 그리고 그런 컨셉이 풍기는 분위기, 이런 것들이 어릴 적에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는데 나이를 먹기 시작하고 많은 게임들을 플레이하다 보니 JRPG 쪽에는 자연스럽게 관심이 식게 되었습니다. 마치 내가 수준이 높아져서 응 이제는 안 해, 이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 중에 용과같이 시리즈는 같이 리뷰를 진행하는 찰리님이 예전부터 그렇게 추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병맛스러운 연출 때문에 끌리긴 했었지만 역시나 그냥 지나쳤던 시리즈였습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실행시키기까지는 굉장히 어려웠지만 막상 실행시키고 플레이를 시작하니까 게임을 끄는 것이 오히려 어려웠습니다. 서론이 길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미친 게임입니다. 제가 병맛을 좋아해서 이 게임을 높게 사는 것도 아니고 턴제 알피지를 좋아하게 돼서 이 게임을 칭찬하는 것도 아닙니다. JRPG 팬분들에게 점수 따기 위해서 오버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극찬하는 이유는 시리즈 최초로 턴제 알피지를 채택해놓고 어떻게 나를 이렇게 신나게 했을까? 이 질문에 뭣 하나 콕 집어서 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 게임은 모든 면에서 재미가 차고 넘치는 게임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한 가지만 특정지어서 얘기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도 늘 하던 대로 간략하게 세 가지 정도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얘기해볼 것은 이 게임을 시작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전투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용과같이 세븐은 턴제 전투를 기본으로 합니다. 턴제 전투 방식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편이죠. 요즘 인기 있는 게임들과 다르게 전투의 템포가 상당히 느긋하다 보니까 이 방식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턴제 전투가 주는 느긋함이 답답함으로 느껴지고 상황에 맞게 요구되는 신중함이 지루함으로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턴제 방식의 게임들은 항상 주인공 일행과 전투를 벌이는 적들까지 모두가 멈춰있는 상태로 있다 보니까 정적인 편입니다. 지루함과 답답함에 정적이기까지 하다면 확실히 요즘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불호에 가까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턴제 전투 방식을 채택하는 게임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확실하게 해결하지 않는다면 요즘 게임계의 메타와 맞지 않기 때문에 그저 매니아들만 즐기는 장르가 되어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단점으로 보이는 이런 것들을 용과같이 세븐에서는 어떻게 해결하였을까요? 이 게임의 전투를 처음 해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분명 턴제 전투인데 캐릭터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적들까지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초중반부 중급 광역 기술들은 범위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적들은 계속 움직이죠. 그럼 중급 광역 기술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의 턴이 왔을 때 적들이 뭉쳐있는 타이밍을 노려야 하기 때문에 유저는 상당히 빠르게 command를 입력하게 됩니다. 이런 시스템이다 보니 턴제인데 턴제답지 않은 나름의 스피디함이 있고 캐릭터들은 계속 움직이고 있다 보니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턴제 알피지 게임의 느낌이 아니라 마치 새로운 장르를 만난 듯한 착각까지 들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저는 이 전투 방식이 너무 훌륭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거기에 약 빨고 만든 병맛 연출과 훌륭한 타격감, 그리고 매력적인 캐릭터들까지, 그리고 이들과 파티를 결성해서 플레이하는 전투가 너무 유쾌하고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전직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약간의 스포를 하겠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반 구간이 조금 루즈한 편입니다. 주인공 캐릭터의 서사를 위한 빌드업 과정이라고는 하지만 그냥 대놓고 이야기가 주를 이루다 보니 병맛 액션을 좀 체험하고 싶어서 왔는데 막상 플레이해보니 늘어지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루즈하다고 느낄 때쯤 저를 다시 사로잡은 게 전직 시스템입니다. 알피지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이쪽 장르에서 클래스 변경이나 전직 같은 시스템은 유저에게 새로운 게임을 하는 느낌을 선사해줍니다. 이 시스템이 등장하는 그 시점부터 유저는 지체할 것 없이 과연 어떤 직업이 가장 강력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고, 이 고민은 바로 유저를 다시 한번 게임 속으로 빠져들게 만드는 것이죠. 저는 이 시스템이 등장하는 기가 막힌 타이밍에 박수를 쳐주고 싶었습니다. 플레이하는 유저가 딱 늘어질 때쯤 등장하면서 유저를 다시 붙잡고 주인공 캐릭터의 서사의 빌드업은 어느 정도 완성된 시점이기 때문이었죠. 거기에 용과같이 시리즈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독특하면서 다양하고 개성 넘치는 직업군까지, 그리고 그 다양한 직업들이 펼치는 병맛 연출의 향연이 결국에는 유저를 다시 한번 또 미소 짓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 언급하고 싶은 것은 메인을 제외한 게임의 즐길거리를 결코 허투루 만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것들이 이 게임의 완성도를 올려준다는 것이죠. 용과같이 시리즈를 이 게임을 통해서 처음 접했기 때문에 그간에 이어져 온 것들에 대한 것은 패스하고 온전히 신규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즐길 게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사실 게임 속에 게임을 넣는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수위를 잘 조절해야 하기 때문이죠. 본 게임의 재미를 넘어서지는 않아야 하고, 그렇다고 대충 만들어서 이것저것 내놓는다면 오히려 게임의 완성도가 낮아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게임 속에 게임을 넣을 때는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지만 단순하면서 재미가 보장되는, 소위 말하는 안전빵이라고 불리는 그런 것들을 넣기 마련입니다. 용과같이 세븐에서 제가 경험한 즐길거리는 앞에서 언급한 안전빵의 그런 것들과 격이 조금 많이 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병맛의 기운을 품고 있다 보니 이것도 어울리고 저것도 어울리고 아무거나 넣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도 물론 한몫을 했겠지만, 제가 경험한 용과같이 세븐에서 즐길 것들의 수준은 이것만 가지고 따로 출시해도 게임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오랫동안 플레이한 것은 경영인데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저는 진짜 미친듯이 재밌게 했습니다. 잠시 본편을 잊게 만들 정도였죠. 제가 메인만 밀고 엔딩을 보는 성향의 게이머인데 이렇게 극찬을 하게 만들었다는 점에 주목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점이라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 이거에 대해서 언급을 하자면 다음 리뷰를 위해서 이 회차를 못하고 여기서 멈춰야 한다는 것과 언급할 것들이 너무 많은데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정도에서 마무리해야 된다는 점, 스토리 이해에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시리즈를 이어오면서 전통적으로 등장한 여러 단어들이 신규 유저에겐 조금 낯설었다는 점, 이 정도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제가 갓겜 갓겜 하도 그래서 이제는 대체 뭐가 갓겜의 기준인지 헷갈리실 수 있겠지만 역시나 이 게임도 갓겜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는 다른 말로 대체할 수 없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진짜 갓겜입니다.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좋은 평가를 내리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개인의 게임 성향에 따라서 재미의 수치가 다를 수 있지만 때마침 구매를 고민하고 계셨다거나 게임패스 유저이신데 플레이 여부를 고민하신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시도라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유치해 보이지만 그냥 유쾌합니다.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즐거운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혼돈의 카오스 속에서 운명의 데스티니 같은 게임을 만났습니다. 용과같이 칠 빛과 어둠의 행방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리뷰를 만들어 나가는 크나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